초강력 해머드릴 BEST 삼 전동 공구로 프로젝트 완성하는 꿀팁. 마키타의 파워가 여러분의 DIY 여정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 공구 무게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아니면 어두운 곳에서 작업하시는 게 불편하신가요? 마키타 디디에프 사백팔십칠은 그 모든 고민을 날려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드릴은 일 점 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여성분들이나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도 완벽해요. 첨단 브러시리스 모터와 십팔 볼트의 강력한 파워는 무선 작업에 진정한 자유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dual 엘이디 조명이 어두운 곳을 환하게 밝혀줘 작업 정확도를 높여드립니다. 다양한 작업 환경에 강력히 대응할 수 있는 만능 전동 드릴이죠. 사용 후기를 보면 조작이 쉽고 dual 엘이디 덕분에 어둠 속에서도 명확하게 보인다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긴 배터리 수명으로 한번 충전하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라는군요. 마키타 드라이버 드릴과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자신 있게 해내실 수 있습니다. 최고의 파워, 최고의 퍼포먼스, 그리고 완벽한 작업의 해답을 찾으셨나요? 콘크리트 작업 시 드릴 성능이 부족하거나 다양한 비트가 없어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만나보세요. 이천이백 와트의 강력한 다기능 로터리 해머드릴. 이 제품은 고출력 이천이백 와트로 단단한 콘크리트도 손쉽게 뚫으며 총 여섯 개의 비트가 다양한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각 작업에 맞춘 최적화된 사용으로 탁월함을 누려보세요. 사용하신 분들께서도 그 강력한 성능과 편리성에 대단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이천이백 와트 해머드릴로 모든 프로젝트에서 자신감을 갖추십시오. 한 번에 끝까지 무선의 자유를 만끽하십시오. 작업 중 전선 엉킴이나 불편한 그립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셨나요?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때 장시간 작업은 손과 팔의 피로를 주곤 했죠. MELLWIN 이십오 플러스 삼 토크 전기 임팩트 드릴은 무선 십팔 볼트 배터리로 이동성을 극대화하며 인체공학적 미끄럼 방지 손잡이로 편안함을 더합니다. 이십오 플러스 삼 토크 조정과 이 단 속도 조절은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고품질 베어링과 엘이디 작업 등은 정밀도를 높여줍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힘이 좋고 기본 구성이 뛰어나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가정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리뷰가 눈에 띕니다. MELLWIN 임팩트 드릴로 모든 도전을 정복하십시오. 편안함과 정밀함, 이제 함께 느껴보세요.